안녕하세요. 화초와이프입니다. 날씨가 계속 춥네요. 그죠? 구독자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제가 이곳으로 이사온 이후로 베란다 새벽 온도가요, 가장 낮게 내려갔어요. 4도가 채 안되게 3.9도를 기록했었거든요. 많은 분들이 댓글에 베란다에 난방을 하나요? 이렇게 물어오셨는데요. 저는 난방을 하지 않습니다. 제가 화초를 수년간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또 배우는 점은요, 화초 위치를 이곳저곳으로 따뜻한 데로 또 베란다로 옮기지 않으면요, 특별히 요게 또 추위에 약하다고 알려져 있잖아요. 그런데 제가 영상 담을 때마다 요 위치에 있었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낮은 온도에도 여기 꽃도 여전하게 많이 펴 있고 그 잎들을 보면 냉해 입은 흔적이 없죠. 요렇게 보면. 그래서 가행보를 하면 <laughs> 오히려 냉해를 입는다, 그런 생각을 또 키우면서 배우게 되네요. 요게 몇 개월째 지금 피어 있잖아요. 그러면서 조금 낮은 온도에 또 더 낮은 온도에 조금 높은 온도에 이렇게 스스로 적응하는 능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춥다고 거실로 들였다가 또 베란다로 내놨다가 그렇게 하시지 않아도 계속 꾸준하게 일관성 있게 그 자리에 두시면 또 얘들도 스스로 또 정말 약한 아이들은 안 되겠죠. 그런데 요렇게 대표 좀 추위에 약하다라고 소문이 난 그 삭소롬도 요렇게 4도가 안 되는 새벽에도 견뎌줬습니다. 여전히 예쁘게 펴 있고요. 이거는 또 요즘에 해주는 거는 제가 알비료를 위에다가 올려줬고요. 그리고 물은 제가 배수가 원체 잘 되게 하기 때문에 3일에 한 번 줍니다. 그 낮 기온도 굉장히 낮기 때문에 잎에는 특별히 물이 닿으면은 냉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요. 잎을 피해서 거기에 흙에 바로 낮에 최고의 온도로 올라갔을 때, 그때 또 햇볕이 났을 때 물을 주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그렇게 하면 저처럼 이렇게 꽤 추운 날도 많은 꽃을 계속 피우잖아요. 그죠? 요 추위, 저희 집에서 요 냉해 입었네 라고 느끼는 종류는 거의 없고요. 또 여러분들한테 계속 보여드렸던 꽃이지만 현재 또 피어있는 <laughs> 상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
요즘 저희 집 리갈 제라늄 상황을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. 얘는 더위도 강하고 추위도 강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어찌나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요. 작년 봄보다도 더 기대되는 리갈 제라늄 상황입니다. 창가에 이렇게 뒀고요. 얘는 3일에 한 번 흠뻑 물을 줍니다. 그 대신에 잎에는 물이 안 닿도록 하는 게 좋아요. 아무래도 바깥 온도가 원체 차갑기 때문에 잎에 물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또 밤이 되면 조금 염려되기 때문에 어떤 종류든지 간에 바로 흙 위에 물을 주라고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여기 또 보면 그랑파쇼인데요. 잎을 만져보면 벌써 건강함이 그대로 전해져요. 이렇게 얘는 물이 없으면 그냥 힘이 없어지거든요. 그리고 또 리갈 제라늄에 지금 왕성한 그런 성장세를 보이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시라. 그리고 알비료나 또 복토 요렇게 해주시면 굉장히 꽃 피우는데 도움이 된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그 라임제라하고 그리고 또 아리스토 오렌지 저쪽에 항상 저 구석에서 그 오렌지빛을 이렇게 <laughs> 보여줘가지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셨는데 또 올해도 기대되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리갈 제라늄은 여러분들 창가에 바짝 붙여도요, 쟤는 그 냉해를 입지 않아요. 걱정하지 마시고 밤에 또 행여나 물을 주시거나 그러면 잎에는 절대 잎을 피해서 그렇게 물을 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요거는 또 밤무인데요. 최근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웁니다. 예쁘죠? 항상 보여드렸던 테이블이지만 또 한번 잡아볼게요. 얘들이 3.9도에서 잘 견뎠다니까요. 요렇게 냉해 입지 않고요. 영상에서 보시더라도 잎에도 건강하죠. 요렇게. 이건 목마가렛이고요. 내가 좋아하는 공작 핑크입니다. 그리고 이제 꽃볼의 거의 완성을 이루고 있는 요게 물랑루즈. 너무 예쁘죠? 꽃볼이요. 제 주먹보다 훨씬 커요. 그리고 저쪽에 또 창가에도 한 송이가 또 하나씩 하나씩 피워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요거를 오늘은 한번 잡아볼게요. 참 고운 색감이라서 자막으로 이름 올려드립니다. 그리고 요거 <laughs> 흔들리지 않게 잡으려 해도 잘 안 되네요. 이것도 참 예쁘죠?
그리고 베고니아도 은근 추위에 강하네요. 이게 지금 한참 됐잖아요. 정말 가성비 좋은 장미 베고니아. 이렇게. 그리고 요거는 스텔라종 꽃대가 몇 개가 올라왔어요. 얘가 이름이 캔디 플러스 도넛. <laughs> 영상이 찍는 게 진짜 서투르네요. 해도 해도 좀 어려워요. 그죠? <laughs> 그리고 이쪽에 보면 또 사과 제라늄 이렇게 고운 색감. 나는 얘를 보면서 항상 신부를 생각하네요. <laughs> 아주 수줍은 신부의 모습이랄까 그런 분위기가 나요. 그래서 참 좋아합니다. 그리고 요것도 오렌지빛 이샤마르스 이렇게. 그리고 요렇게 에셀리아네가 조금 더 폈죠? 제가 요거를 꽃집에서 처음에 얘가 좀 요 화분을 10년 이상 키운 것 같아요. 근데 모라넨시스보다도 요 에셀리아나가 여름에도 실패를 하지 않더라고요. 제가 경험하기는 같은 조건이면 얘는 더위를 좀 더 견뎌줘요. 이렇게 화산석에 요것도 화산석 모라넨시스입니다. 그리고 제가 쇼츠에도 올렸던 이렇게 벨벳 느낌이 나는 아이비제라예요. 흑장미죠. 그 흑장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아그나타. 얘도 여리여리해서 냉해를 입을 것 같잖아요. 근데 잘 견뎌준다니까요. 제가 밤에 거실로 들이질 않아요. 그리고 특별하게 옛날에는 막 신문으로도 덮어주고 그랬는데 그거조차도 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얘는 또 적응을 하더라니까요. 참 신기해요. 그리고 요렇게 참 오래도 피어 있죠. 겨울에는 좋은 점이 꽃이 한번 피면 참 오래 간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어요. 그죠? 요렇게 카랑코에 제가 요 모둠 심기를 했다고 지난번에 보여드렸죠. 얘도 몇 개월 꽃을 볼 수가 있고 특별한 관리가 필요 없으며 얘는 물을 조금 아껴서 줘도요, 꽃 피우거나 그런데 전혀 지장이 없을 정도로 아주 뭐라 그럴까, 난이도 하 <laughs> 가장 쉬운 거 종류죠. 이게 또 가성비도 좋고 가격이 저렴하잖아요. 요즘에는 2,500원, 3,000원이면은 한 포트 사더라고요. 요렇게 이렇습니다. 꽃이 그닥 베란다가 많지는 않지만요, 기존에 있었던 꽃들이 새벽에 3.9도로 내려가도 이렇게 건재하게 펴 있다라는 거를 한번 <laughs> 보여드리려고요. 이렇게 저기 삭소롬까지, 이제 또 부겐베리아까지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. 겨울의 베란다는 제가 경험해보면 위치를 따뜻한 데 뒀다가 이렇게 변화를 많이 두지 마시고요. 그냥 한 자리에 그대로 두시면 처음부터 가을부터 그 자리를 그냥 두면 얘가 잘 적응을 해나가더라고요. 얼마든 어느 정도는. 그래서 경험을 나누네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많은 분들이 감기로 고생하시더라고요. 여러분들 특별히 보온 잘 하셔서 외출하시길 바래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 눌러주시고요.